형님, 왔습니다. 예, 형님, 이겁니다, 형님. 형님, 저 농구 진짜 못하거든요. 아, 연습 한 번만, 딱 한 번만 해볼게요, 형님. 주인 선생님이세요. 저 계좌이체 좀 해드리면 안 될까요?
Are you ready? First quarter start.
하겠습니다. 3단계 성공 시 요트, 4단계 성공 시 요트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한 게 이거, 2쿼터인데 2쿼터까지 넘기면 요트예요, 형님. 그러니까 150점까지 가면은 요트 가는 거지, 일단. 예, 맞네. 3쿼터가 150점 이상 맞네. 도전! 아, 형님, 이거 힘드네요. 와. 예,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, 형님. 아. 예, 감사합니다, 형님.
You lose. Game over.
축구 페널티킥 존에서 포스트 맞추기. 페널티킥 어디인데? 주시면 바로 가고, 바로 가지, 여기 5분 걸리는데. 연습 안 한다. 연습할 때 맞추면 좆된다. 야, 페널티킥 여기 점에서 하는 거야. 여기서 하는 거야. 여기겠지? 여긴가? 디딤발을 잘 맞춰야 돼. 농구 자유투 라인 8개, 5개 성공하기. 예, 형님. 농구장 저 뒤에 있습니다, 형님. 자, 세 번 중에 한 번만 맞추면 됩니다. 바로 도전하겠습니다. 와! 아, 두 번 남았습니다, 형님. 와! Nice! Nice! Come on! 형님, 농구장으로 가면 되겠습니까, 형님? 예, 도전 바로 하겠습니다, 형님.
형님, 그게 아니라요. 와, 이거 안 돼요, 형님. 이게 농구공이 아니다 보니까 3점슛 라인으로 형님 뭐 기회를 3번 주시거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, 형님? 진짜 이거, 아, 농구공이다 보니까 안 날아가네요, 형님. 3점 5번 던져서 2번 성공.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그렇게 형님, 뭐 입 안 떼겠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, 형님. 도전! 나가! 와! 씨발! 마지막입니다, 예. 아, 가볍다, 공이. 어? 공이 가볍고 지금 렌즈 돌아가갖고. 그러니까, 아, 씨.